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을 번영케 했던 솔로몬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은 둘로 쪼개집니다. 하나는 북이스라엘, 또 하나는 남유다. 이렇게 두 이름으로 그 명맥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이스라엘의 단 하나뿐인 성전은 어디에 있었나요? 남유다에 위치한 예루살렘에 있었죠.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갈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당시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그 나라를 통치하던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성전과 또 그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다면 최소한 1년에 3번이라도 중요한 절기 때만이라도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남유다로 내려가 예배를 드리고 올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해 줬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그것보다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경계를 더 강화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북이스라엘에서 나갈 수 없게 만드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필요로 하는 그 백성들에게 자기 마음대로 단과 베델에 자기만의 성전을 만들어서 그곳에 금송아지를 두고 또한 제사장 무리들을 권력으로 장악해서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만 자신이 세운 그 단과 베델에 있는 성전, 그 금송아지에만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명령을 내립니다. 결국 권력자들의 이 이권 다툼으로 인해 나라가 갈라지고 또 죄 없던 백성들은 단지 북이스라엘에 소속되었다는 이유만으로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잘못된 말씀에 따라 죄를 짓는 비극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단과 베델에 있는 이 금송아지에 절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당연한 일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기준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일은 이 금송아지에 절을 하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현재 북이스라엘은, 이 호세아 오늘 말씀 속에 있는 북이스라엘은 자기들도 모르는 새에 우상 숭배를 하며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을 당연하고 거룩한 일로 여기는 이 무지함과 이 어리석은 삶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북이스라엘의 음행, 그들의 우상숭배를 더 이상 간과하지 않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아마도 그들은 억울하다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들은 몰랐다. 우리는 몰랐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려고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변명하며 주장했을 수도 있었겠죠. 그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하나님을 안다고 고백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은 명백하게 치명적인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도무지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얼마나 열심히 예배를 드렸건, 그들이 얼마나 열심히 그동안 하나님을 섬겼건 간에 그들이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이 행하는 어떤 제사의 행위에만 관심을 두고 그 제사를 잘 드리기만 하면, 예배만 잘 드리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할 뿐, 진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자들을 기뻐하시고 어떤 자들을 사랑하시고 어떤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지 알아볼 생각조차 안 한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은 성전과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정치적으로 사용하기만을 원했고, 그 백성들은 그들의 그런 악한 시도를 보면서도 대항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살펴볼 시도조차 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수세대가 흘러버립니다. 잘못된 것이 옳은 것인 줄 착각하면서 옳은 것이 무엇인지 다시 점검해 볼 생각조차 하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수세기 동안 유지해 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3절에서 그들이 이미 선을 버렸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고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거부했다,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4절에서 그들의 왕이나 지도자들이 전부 하나님과 상관없이 세워진 자들이고 결국 그들이 옳다고 여기며 만들었던 모든 우상들은 하나님 앞에서 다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진노의 선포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 이 북이스라엘을 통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제대로 보아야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남들 하는 대로 똑같이 예배드리고 남들 하는 대로 똑같이 찬양하고 남들 하는 대로 똑같이 신앙생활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여기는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에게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으로 만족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남들과 똑같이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봉사하는 그런 삶, 그런 정형화된 신앙생활만 잘하면 됐다. 그러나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런 그들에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고 싶어 하실까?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과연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복 주고 싶어 하실까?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5살 난 자녀들에게 어떤 것들을 요구하나요? 많은 것들을 요구하지는 않죠. 그죠? 혼자 밥 잘 먹는 거, 혼자 화장실 잘 가는 거, 혼자 잘 자는 거, 혼자 잘 노는 거, 이 정도 우리가 바라는 거 아닙니까? 그 정도만 잘해도 아이고 우리의 아들, 아이고 우리 딸 착하다, 말도 잘 듣는다, 이렇게 말하겠죠. 칭찬하겠죠. 이것만 잘해도 그 부모는 와, 우리 아이는 혼자서 밥도 잘 먹어, 혼자서 화장실도 잘 가, 이러면서 기뻐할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그 아이에게 바라는 게 그게 다는 아니죠. 그것은 이 아이가 성장해가는 과정 중에 이것을 아, 드디어 해냈구나, 하나하나 성장해 가는구나 하는 그 모습을 보며 기뻐하는 것일 뿐입니다. 15살 된 자녀가 5살 아이처럼 행동하면 칭찬받나요? 혼자 밥 잘 먹는다고 칭찬받나요? 15살이 됐는데 혼자 화장실 잘 간다고 칭찬받나요? 30살 된 자녀가 그 부모가 무엇을 원하시는지 관심도 없고 부모와 대화도 하지 않으면서 연락이 두절된 상태로 나름의 효도랍시고 그저 통장에 용돈 몇십만 원도 아니고 10,000원씩 보내준다면 매달 그 자녀 기뻐하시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그런 30살 된 자녀를 기뻐하겠어요? 잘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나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나 우리가 드리는 봉사나 그게 하나님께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10,000원의 값어치는 할까요? 그게 과연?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돈 몇 푼 헌금으로 드리는 것이나 예배당에 모여 많은 숫자가 참여하는 것, 그런 것이겠습니까? 그게 뭐 하나님께 그리 대단한 것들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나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나 이런 봉사들을 기뻐 받으시는데, 기뻐 받으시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이 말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그 시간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더 깊이 소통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깊은 사랑을 고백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런 깊은 사랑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예배고 봉사고, 그런 나의 마음을 고백하는 것이 헌금이기에 하나님께서 그게 어마어마한 가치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일을 통해 나의 사랑을 확인하기 때문에 기뻐하시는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 그 자체를 놓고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그 모든 행동의 근거, 그 행동을 향한, 그 행동이 보여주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보고 기뻐하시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행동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위한 행동이 되기 위해서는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봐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할 때 기뻐하시고 내가 무엇을 할 때 슬퍼하시는지 하나님께 묻고 또 들으며 소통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의 첫 번째 창구가 바로 말씀이라는 겁니다. 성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이 말씀 속에 다 담아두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소통을 전혀 하지 않는 성도의 모습이 바로 오늘 말씀 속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인 겁니다. 분명 하나님은 모세 때부터 어떤 형상을 만들어 그것에 절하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이라 칭하며 그것을 숭배하는 그 행위 자체를 악하다 여기셨습니다. 우상숭배라 하셨습니다. 그것을 하지 말아야 할 큰 죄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만약 그들이 모세 오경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졌다면, 만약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그 십계명을 조금이라도 소중하게 여겼다면, 그들은 자신들이 산당을 지어 그 안에 금송아지를 놓고 그것에 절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드는 악한 행위인지를 알았을 것이고, 그것을 알았다면 그 악한 우상숭배의 죄를 지속적으로 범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여로보암 그 왕의 책임이라거나 당시 이스라엘에 있던 그 제사장들만의 책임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그들의 책임이 가장 크겠지만 잘못 전달한 그 제사장들의 책임, 잘못 명령한 그 왕의 책임이 가장 크겠지만 동시에 갑작스럽게 성전에 가지 못하게 하고 금송아지에 절을 하게 만든 그들의 악한 행위에 어떤 저항도 하지 않고 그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하거나 바뀌려고 하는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이 백성들의 책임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재밌게도 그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 열심의 중심이 하나님과 친밀해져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열심이 아니라 그 모든 예배의 열심들이 그저 자기 부귀영화를 위한 열심이었기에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닌 자기들을 위한 예배를 드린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불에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기만을 위한, 자기 만족을 위한 예배였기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더 기뻐하실까 고민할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호세아서는 이 호세아와 아내 그 고멜의 이야기로 시작하죠. 그리고 그 고멜은 남편을 배신하고 그저 자기의 욕망만을 위해 살아가는 악한 여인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그런 고멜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품으라고 명령하시면서 호세아가 음행하는 그 악한 여인 고멜을 끝까지 찾아가 포기하지 않고 자기 아내로 삼은 것처럼 하나님도 악하고 음행하는 고멜과 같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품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면서 이 말씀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중간 과정 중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무엇인지, 그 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대가를 치러야만 하는지, 그 죄가 얼마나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드는 엄중한 죄인지를 분명하게 기록해 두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그들을 향해 진노하고 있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과 왜 그토록 하나님께서 진노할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로 하여금 그 진노의 이유를 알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듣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우리에게 듣게 하시는 목적, 알게 하시는 목적은 우리는 그들과 같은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 거죠. 그러나 이조차 만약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는다면, 우리가 만약 말씀을 듣고서도 그 말씀을 무시하며 살아간다면, 도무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다면 변할 수 없는 겁니다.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봤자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도 끼치지 못하는 겁니다. 아마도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시고 또 영상으로나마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은 그래도 다른 이들보다 조금 더 예배에 열심이고 다른 이들보다 기도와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조금이라도 더 있는 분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기에 그런 우리부터 자기 스스로를 더욱 돌아봐야 하는 겁니다. 혹시 내가 신앙생활의 열정은 있어서 이 새벽 기도에도 나오고 많은 예배에 참석하며 기도의 열심을 품고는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는 무지한 사람은 아닌가? 혹시 현재 내가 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들이 알고 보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아니라 단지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만을 위한 일은 아니었는가? 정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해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오늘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심각하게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심각하게 고민하며 이것을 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 봐야 하는 겁니다. 주님, 오늘 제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는데, 오늘 제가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나왔는데, 말씀을 들었는데 저 잘하고 있나요? 괜찮은가요? 이렇게 점검하지 않으면 우리도 어느 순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줄도 모르고 더 많은 죄를 짓는 성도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폐부를 찌를 때 왜 이 말씀이 도대체 나에게 이렇게 불편한 말씀으로 다가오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확인하고 기도로 점검하며 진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 성도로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좋은 날, 이 좋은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날의 시작을 주님께 엎드려 예배하는 이 복된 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받은 이 말씀 품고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열심들이 헛된 열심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나를 위한 열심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여 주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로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현재 우리가 잘못 가고 있는 길이 있다면 이 시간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속히 주님의 옳은 길, 주님의 거룩한 길로 우리의 발걸음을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올려드리는 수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하셔서 우리가 오직 주님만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